지금부터 아주 간단한 베이글 간식을 만들겠습니다. 자, 베이글은 이렇게 반으로 자릅니다. 반으로 자른 베이글은 다시 또 이렇게 측면으로 자릅니다. 네, 이렇게 됐죠? 자, 베이글이 측면으로 잘라졌어요. 불을 켜겠습니다. 식용유입니다. 식용유를 이렇게 좀 넉넉하게 두르세요. 그래야지 맛있는 베이글 구이가 됩니다. 식용유를 두르고 약간의 예열이 필요합니다. 됐어요. 너무 너무 예열이 많이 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먼저 굽겠어요. 노릇노릇할 때까지 굽습니다. 이거는 도너츠보다 더 맛있습니다. <laughs> 도너츠보다 더 맛있다고 손녀들이 말했습니다. 건강에도 도너츠보다 더 좋죠. 베이글은 기름에 튀기는 것이 아니니까 아주 건강에 좋습니다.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베이글입니다. 네, 됐어요. 색깔이 예쁘게 났죠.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났습니다. 불을 조금 더 낮추겠습니다. 3, 4 정도 약한 불입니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그런 베이글이 되겠습니다. 됐습니다. 노릇노릇하게 이렇게. 자, 됐어요. 자, 여기다가 간단하게 설탕을 조금 뿌리겠습니다. 너무 많지 않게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뿌리면은 딱 좋습니다. 이렇게 솔솔솔솔 뿌리면 됩니다. 네, 이러면 도너츠보다 더 설탕이 적게 들어갑니다. 맛은 최고입니다. 자, 완성됐습니다. 지금부터 시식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합니다.